왜 쪽팔려? 그럼 쏴! 던지라고!
부장님! 부장님! 가만히 있어, 가만히! 가만히! 가만히 있어, 부장님! 부장님 참으세요. 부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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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으세요. 부장님, 참으세요. 참으세요. 예? 참으세요. 예?
주재필이가 죽인 놈들이 어떤 놈들인 줄 알아? 걔들은 배 시장 본 적도 없어. 나랑 배상도의 줄이 아니라 나랑 이명덕의 줄이라고. 석수란 놈은 이명덕이 운전해줬던 놈이고.
제가 저번에 말했던 친구입니다.
강창이라는 놈은 이명덕이 사시 후배라 내가 받아준 놈.
제술 한잔 받으시죠.
회사 돈 뺏어 이명덕이 뒷돈 찔러준 놈이 심정고. 배 시장 개인 비서는
예, 지검장님. 요즘 제가 얼마나 잘 만나는지, 예. <laughs> 예, 그렇게 밀고 나가십시오. 예. 예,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
오늘 일정 말씀드리려고.
주재필을 사서 똥구녕 맞춰놓고 당신도 풀어서 잡아오게 시키고.
주재필에서 주재필!
그 새끼 잡으면
그렇게 많이 해먹었어요, 회장님이랑 배 시장.
나랑 배 시장 한 번에 엮어 넣으려 그런 게 이명덕이야! 접니다, 시장님. 저 살려요. 안 그러면 시장님도 다칩니다. 시키는 대로 하셨잖아, 시장님도. 이명덕이가 시키는 대로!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당신 또 당한 거라고 이명덕이한테.
조은긴 갑자기 왜 잡겠다는 거예요? 뭔 바람이 불어서.
시대가 변했잖냐. 나도 변해야지.
내일 청문회 가서 이런 얘기 다 하고 바로 검찰로 갈 거야. 당신네 회사에 가서 이야기를 다 할 거라고. 지금까지 있었던 일 전부 다. 어떡할 거야? 나 쏠 거야. 회사 데려갈 거야. 어떡할 거냐고.
일각이 너 준비해. 여차하면 다 죽여. 부장님.
우리 같은 사람들은요, 칼맛 보면 안 돼. 맛 더럽게 없고. 그래도 세상에서 법이 제일 맛있구나 그러고 살아야지. 안 그래요? <laughs>
못 쏘실 거 알아요. 이거 내려놓으세요, 이거. 예? 어렵게 왔잖아요.